너무 개념이 없어서 박살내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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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타전! 난타전! 펀치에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설날 얼마 안 남았는데 오면은 진짜 작살내 줄게.
한국 복싱의 레전드 그 자체 고딩코치입니다.
팬들과 집구석 날라리한테 한번 자신을 검증해야 되지 않을까?
카운터의 무서움이 어떤 건지 아마 매울 거예요.
네.
살짝 보여줄 건데도.
어, 어우, 어, 어,
완전히 달라진 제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덤비시죠 그냥. <laughs>
오, 열심히 하나 본데. 와, 이거. 오, 오, 와, 이거, 와!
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진짜 잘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나이는 못 이기네요 진짜.
아, 망했어. 이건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복싱팬 여러분. 자, 오늘 드디어 빌런 매치 집구석 날라리와 싸울 펀치가 나온 최고 빌런 고딩 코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아, 저로 말씀드리자면 한국 복싱의 레전드 그 자체, 누가 저를 이기겠습니까? 고딩코치입니다.
오, 벗었어요.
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오랜만에 등장을 했는데 왜 나왔죠?
네. 복싱 갤러리에서 뭐 집구석 날라리인가 뭐 집구석 변태인가 까불더라고요 저한테. 네.
찐이지 이거.
네, 그 찌님이 나으리 그냥 게시글 올리는데 올릴 때마다 예의가 없다느니 뭐냐느니 깝치길래 손 좀 봐주려고 이제 다시 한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코코가 어쨌든 나한테 메시지를 해가지고 내 얘랑 싸우게 해달라고 그런 거잖아.
네. 네네.
근데 내가 자꾸 뭔가 매치업을 만들어가지고 막 아, 싸우기 싫은 애들 막 억지로 싸우게 하는 게 아니잖아.
네, 아니죠.
찐이에요, 찐. 지금 집구석 날라리도 지금 테일이와 스파링 한 게 아직 못 봤지. 이제 올라갈 거야.
네, 못 봤습니다. 네.
근데 체격이 좀 좋아요. 상관없습니까?
파이터인데 그딴 게 상관 있습니까? 뭐 백 킬로그램만 나가든 백이십 킬로그램만 나가든 남자 대 남자로 한번 싸워봐야죠.
어. 아, 일단 근데 집구석 날라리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빌런이다 보니까 내가 복싱 실력을 검증한다고 테일이한테 검증을 받았어. 아, 그 정도 실력이면 고코랑 싸울만하다 이래가지고 이제 싸우기로 했는데, 고코도 사실 검증은 됐지만 팬들과 집구석 날라리한테 한번 자신을 검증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일단 저는 뭐 검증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한번 해봐야죠. 예, 또 이제 제 실력에 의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늘 뭐 특별한 사람을 제가 또 준비를 했거든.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
원우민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
복싱은 원펀치.
<laughs> 아, 반갑습니다, 원우 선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티셔츠도 boxer 티로 다 맞춰가지고.
그러게, 어, 오늘 누가 tuisco 촬영 아닐까봐.
에. <laughs> 아, 그래가지고 오늘 그 원우민 선수를 부른 이유는 검증을 좀 한번 고딩 코치를, 이게 너무 자신감이 차 있어 보니까.
<laughs> 어, 어, 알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좀 눈으로 보는 거랑 또 실제 프로랑 좀 다르다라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 잠시만요. 원우민 관장님이 검증에 필요한 상대입니까? <laughs> 아니 좀 말이 안 되는데 이게.
<laughs> 야, 근데 너무 도발하면 원우민
어 죄송합니다.
어, 그, 제 안에 악마를 오늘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의 이제 강도가 세질 것 같은데 괜찮겠어? 예.
이 악마를 숨겨놓고 있었거든요. 사십구 세 이호석 형님이랑 하고 이후로 악마가 죽었었어.
어. 그 이후로 일반인과는 이제 처음인데, 어, 운동을 좀 했습니까?
어, 처음이에요. 일반이 아니라 그냥 스파링 자체가 처음이에요. 오늘 고코를 건강운동 정도? 예, 좀, 예.
아, 근데 뭐 고코 상대로 뭐.
예, 그래, 고코는 뭐 왼손만 가볍게 쓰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 어떻게 생각해? 고코는?
왼손만.
어, 고코는 어떻게 생각해?
일단 완전히 달라진 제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어우,
아, 완전히 달라지? 운동을 했어?
운동 안 했지만 그래도 이제 경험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스타워즈의 오랜 경험.
아, 그거는 뭐 링 위에 섰으니까.
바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그냥
<laughs> 자, 원우민 선수한테 한마디 해봐 보여.
덤비시죠 그냥.
아.
<laughs>
그래, 좋다.
<laughs> 가고, 오늘 가고.
솔직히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이고 제 선배님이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 수 배운다는 마음으로 다운 안 당하고
아, 왜 또 갑자기 또 뭐 검성 모드야? 씨, 아까 전에 뭐 밑밥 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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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밑밥 아니고 좀 배운다는 마인드로 그래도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오랜만에 저 자신과의 싸움이 될 것 같고요.
예. 악마를 깨웁니까?
악마를 깨울 수 있, 있게끔 카운터의 무서움이 어떤 건지, 어, 그런 걸 간단하게 맛만, 살짝 맛만 보여줄 건데 아마 매울 거예요.
어. 예. 예.
살짝 보여줄 건데도.
오케이, 오케이.
예.
Come on, come on,
<laughs> 컴온, 컴온. 오! 살아있는데? 조금 살아있잖아, 그래도.
손으로 뺨 때리고 있잖아요.
찔러 넣어야 되는데, 그지?
예, 잘 보세요. 다 뺨 때리고 있어요 지금.
예.
임팩트 하나도 없어 저거.
아, 근데 소리는 크다, 그래도.
예.
come on, come on.
컴온, 컴온. 시작! 자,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오, 고딩코치 잽은 좋아. 오, 바로 카운터 날라가죠. <laughs> 예. 함부로 주먹 내면 안 돼. 함부로 주먹 내면 카운터 바로 날아갑니다. 어, 좋아요. 공격 좋아요. 오, 고딩코치가 실력이 많이 늘었는데? 오, 좋아. 원우민 살살 간 보면서 리듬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잘 피했고요. 오, 트리플 잽.
어, 공격 잘 잡았네. 오, 오, 라이트, 오, 잘 피했어요. 와, 날카롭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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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숄더로 자세. 오, 잽 쳤네. 오, 잽. 오, 잘하는데? 데미지는 없지만 공격을 잘하고 있어요. 빠른데? 오, 원우민 지금 한, 한타를, 한타를. 아, 들어오는데 또 카운터 한 방. 어, 오, 이런 거 걸리면 큰일 나거든요. 고코 조심해야 됩니다. 보자. 오, 호, 오, 호, 스트레이트, 잽. 아, 고코가 실력이 많이 늘었네. 잡아가는 원우민. 와, 어퍼까지. 오, 지금 위험했어요, 지금. 삼십 초. 오, 고코. 주먹도 잘 나오고, 체력도. 또. 오, 오, 잘 막았어요, 지금. 오. <laughs> 오, 이런 거 걸리면 큰일 나는 건데? 어, 지금 원우민 선수 일 라운드 타이밍 잘 보고 있어요. 오, 씨. 어, 생각보다 잘하는데. <laughs> 지금, 오, 생각보다 잘해. 오, 너무 많이 늘었는데? 오, 씨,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늘었네? 어, 지금 많이 늘었어요. 오, 딱 봐도 보여. 아, 원우민 선수도 지금 오랜만에 지금 링 위에 올라가가지고 쫙 간을 봤거든.
잘하네.
이제 이 라운드에 저
흥.
헛주먹 나오다가 하나 걸리면은 이제 가는 겁니다. 자, 이 라운드 마지막!
네.
자, 과연 버틸 것인가? 어, 저 숄더로 자세.
오, 저거 맞으면 가는 겁니다. 주먹 잘 나온다. 오, 잽. 타이밍 보주면서. 오, 오, 바로 반격까지. 어, 웬일이죠? 고코 진짜 운동 열심히 하나 본데. 와, 이거. 와, 이거. 네? 와, 이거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오, 눈빛이 살아있어. 오, 레프트 훅. 원우민의 레프트 훅이 엄청 무섭거든요. 아, 잽 샷. 오, 지금 레프트 훅 걸릴 뻔했어요. 오, 이거 그래도 이 타이밍 끌어내죠. 주먹을 끌어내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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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하나 큰 거 들어갔어요. 오, 오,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제 슬슬 몰아가죠. 원우민 한번 보낼까? 압박합니다 이제. 오, 오, 잘 받아쳤어. 오, 지금 한 대 맞고 살짝. 오, 한 대 맞고 살짝. 오, 지금 엄청 위험했어요. 오, 갔다. 오, 잘 흔들어요. 어, 잘 흔든다. 레프트 바디 하나 맞으면 갑니다. 사십 초! 아, 아빠. 와, 바디, 어, 바디 박아야 돼. 오, 주먹 잘 나온다. 오. 어, 어퍼 맞았다. 어, 또 맞았다. 어, 어퍼 맞았다. 어, 또 맞았다. 어, 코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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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 와, 잘 막았어요, 지금.
아빠, 와, 이거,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실력 너무 많이 늘었는데? 이거 고딩코치 맞나?
아, 힘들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원우민 선수님께서 많이 봐주셨습니다.
어.
확실히 느껴졌어요.
어, 아 근데 마지막에 찐으로 보낼라 했어. <laughs> 내가 보였어.
아, 잘하는데?
어, 어, 저 깜짝 놀랐네. 어땠어요?
어, 디펜스가 대비를 확실히 하고 왔다, 나에 대한.
어.
어, 이제 훅을 안 맞기 위해서 가드를 엄청 바짝 세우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원우민 선수가 레프트 훅이 주무기잖아요.
와, 이거 공부를 했어?
근데 그
네, 영상 맞습니다.
야, 어떻게 알았어? 원우민의 레프트가 진짜 주먹이라는 걸?
디펜스
원우민 선수 일본 경기 나갔을 때 왼손으로 케이오 많이 보내더라고요.
다 봤네, 다 봤네.
맨 처음에 라이트 한번 준 거거든. 카운터 처음에 맨 시작하자마자 오른손 조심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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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왼손으로 보내려고. 어, 근데 왼손에 대한 대비가 완벽하게 돼 있네.
와.
완벽하게 돼 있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어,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일단
고생했어. 어, 잘했어.
아, 박수, 박수. 아니, 어땠어요? 놀랐지?
그 고딩 코치는 고딩 코치스러웠는데 내가 나답지 못하고 내 안에 악마가 그냥 영원히 소멸되는 그런 기분.
악마가 아니라 약간 어, 예.
어, 악마가 그냥 애기가 하나 있어갖고요.
<laughs> 솔직히 말해가지고 압박해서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잖아.
아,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기기엔 좀 막 그렇게 해서 보내기엔 뭔가 너무 또 일방적이고 당연한 것 같은 그림.
재미가 없지.
그래서 뭔가 좀 멋있는 그림.
어, 근데 카운터로 카운터로 보내려 그랬는데
일 라운드 그래서 라이트 하나 딱 꽂고 어우, 요 느낌으로 가자 했는데 생각보다 고코가 대비를 하고 바디랑 훅을 굉장히 대비를 하고 왔고,
레프트훅이 주먹이잖아. 어, 또, 오, 오, 잘 막았어요 지금.
어, 또 그에 맞게 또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를 잘 해서 어, 그래서 잘 버틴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잘했어요.
아니, 레프트 훅 대비 어떻게 했어요?
아, 일단은 원우민 선수 영상 되게 많이 봤고요. 뭐 일본 원정 경기, 뭐 최근 스파링 경기 다 봤어요. 근데 근데 이거 이거 원툴이던데요, 이거?
아, 진짜 대비를 했네. 어, 어, 이거 안 해. <laughs> 이거 원툴이래.
야, 야,
아, 그래가지고
야, 그,
그거를
<laughs>
그거 하다가 스트레이트에 가는 거야.
어, 아니, 아, 그
사토랑 하는 거 못 봤어요?
네.
이것도 원래 옛날에 알고 맞았는데, 옛날에는 알고 맞았는데 몸이 이제 노화.
어, 옛날 알고도 맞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원우민 다 그랬어. 야, 레프트밖에 없어.
어, 그렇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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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맞고 하는 거야, 알고 맞고.
이런데 외부 맞고 다 가는 거야. 그리고 사토가 레프트 훅만 대비하다가 스트레이트 맞고 간 거 아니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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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다운됩니다. 자, 멋진 라이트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변수가 있는데 이제는 그걸 쓸 수가 없는 거지.
아니, <laughs> 라운드가 짧았고 <laughs> 멋있게 보내기에는 라운드가 짧았다.
리 원우민이 그 리듬 읽는데 한 육 라운드 걸려.
어.
<laughs> 어,
<laughs> 코한테 좀 깜짝 놀란 건 뭐냐면 본인이 이제 디펜스 위주로 잘 하는데 중간중간 내가 헛손질 하면 바로 반격이 나오더라고.
어, 바로 반격 나와.
그래서
어, 탓.
아, 들어. 미안해. 어, 나도 깜짝 놀랐어. 그, 어, 그거 깜짝 놀랐어.
어, 이 새끼 봐라. 그래서 거기서 아, 얘가 좀 준비가 좀 돼 있구나. 어.
그리고 안 쪼네.
어, 아니 얼굴이 이미 패색이 짙었어요. 전 보이는데. 근데 그 패색이 짙었는데도 살기가 눈에 있더라고.
어, 안 쫄아. 센 사람들하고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안 쪼네.
어, 그러니까.
나 같으면 쫄아.
어, 이제는
이 영상이 나가면 약간 사람들이 다르겠는데? 이전까지는 되게 약한 모습의 느낌이었거든?
저 이제 유튜브 유튜브 이제 저를 여러분들을 떡상하고 싶으면 저에게 오십시오.
맨날 <laughs> 그런 역할이야.
여러분들을 주인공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코코! <laughs>
네.
아니, 그래도 한두 대 살짝 걸렸잖아.
네,
어, 아,
어땠어?
걸렸죠.
그렇죠, 그렇죠.
어땠어?
제 얼굴을 보시다시피 대가리가 좀 크기 때문에 다운을 잘 안 당해요.
어, 뭐, 대가리 크긴 크다.
얼굴 맞고는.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아니, 원우민의 한 배 반이야. 일 점 오 배야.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부터 이제 강철턱이다 이런 소리를 들어가지고 솔직히 좀 아프긴 했어요.
어.
아프네? 뭐 어때? 이러고 들어갔죠 그냥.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마...
오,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영웅담 푸는데, 이 새끼 이거.
근데 마지막에 원우민 선수 그 뭐냐 연타하는데 그때 솔직히 그냥 넘어질까? 아 진짜 아 족같네 이러다가 이제 아 그래도 하자 별로 안 남았다 이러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사실 그 펠리쉐 가드를 그전에는 되게 못했거든? 근데 오늘은 좀 잘한다?
어,
연습을 많이 했나 보네?
영상을 많이 봤습니다. 네.
막,
제가 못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코코가 잘한 게 아니라 제가 못했나 봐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네.
아무리 못한다 해도 얘가 어느 정도 한 거지. 어, 진짜.
아, 잘했어요. 코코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고 생각했던 건 되게 흐느적거리고 어, 별 볼 일 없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어, 강직도 있고 오늘 스피드도 많이 좀 올라왔고 펀치는 근데 사실 뭐 에, 어쩔 수 없어.
어, 그, 어, 약할 줄 알았는데 빠르네. 그리고, 어, 펀치는 어때? 크게 없는데.
이게 때리는 게 아까 내가 봤지만 날리는 펀치, 임팩트가 약간 이런 그런 펀치는 아니라서 저기 복갤러들이랑 하지 말고 뭐 선수 준비생들이랑 하든지 복싱 매니아들이랑 이제 하는.
어. 어, 나는 약간 지금까지 고코를 엄청 무시했거든.
약간 뭐 형님만 무시한 게 아니라 많은 지금 팬들이 코코를 무시하고 있어요.
어. <laughs> 실력 가지고 저거.
아, 그냥 조금 조금 할 줄 아는 애가 입만 턴다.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이 강했다면 어, 오늘 좀 보면 그래도 아, 센스는 있구나.
근데 오늘 모습은, 오늘 모습은, 어, 어,
아, 얘가 센스는 있는데 이거 전문적으로 아직 얘도 지도를 안 받아본 것 같아서 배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 이런 것만 좀 있다면 충분히 신체 조건 너무 좋아서 또 객기 있고 깡 있고 맷집 있고 어, 이건 뭐 벌써 뭐 대단하죠.
어, 어, 어,
이 정도. 웬만하면 일반인들은 웬만하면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집구석 날라리와의 대결 결과 어떻게 예상합니까? 삼 분 이 라운드, 이 분 삼 라운드.
아, 집구석 날라리 제 경기를 아직 못 봤어요. 못 봤는데 그래서 뭐 날라리랑 할 때 덩치가 큰 날라리를 상대로 강한 데미지를 주지 못한다면 약간 좀 아웃복싱 전략을 잘 구사해서 어, 지금처럼 한다면 어, 충분히 승산 있겠는데요?
어.
몸무게 차이 많이 나도 어, 맷집이
승산이 아닙니다. 이깁니다 그냥 날라리는. 다운시킬 거예요 날라리는. 빠! 빠!
이게 문제, 이게 문제야.
Come on!
이게 문제야. 이걸 고쳐, 이것만 고치면 이길 수 있어요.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자, 박수, 박수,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날라리야, 네가 뭐 나보고 뭐 복개에서 깝친다, 형들한테 예의 없다 이러는데 예의 없는 새끼한테 뒤지게 처맞는 거 보여줄게. 너 영상 무조건 박제된다. 기다려. 알았어? 아유 씨. 아유 씨.